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자정이 조금 전 국일제지 영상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절의 여왕 오월이 마치고 오월봉이 마무리 졌는데 종가는 육천백 원, 어, 최근 육천오백 원 정도의 종가 형성에서 주당 사백 원이 빠지니 어, 몇몇 분들의 댓글들을 보게 되면 시장의 심리를 어렴풋하게 에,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느 한 분은 답답하다, 에, 괴롭다, 또 언제 오르나 이런, 또 어느 분은 제가 회사에서 나오는 기사만 믿으십시오라고 한 것을 대통령도 못 믿는데 기업을 믿는다. 아, 죄송합니다. 어, 선택한 대통령하고 이 주식은 어, 대통령은 내가 직접 내 손으로 뽑은 분 또는 뽑지 않은 분일 수도 있지만 이 주식시장은 누구 하나 강요에 의해서가 아니고 본인이 산 것이죠. 어, 어떤 목적으로 샀는지는 모르지만 음, 내가 주식을 사는데 기업을 믿지 못하고 주식을 산다라. 음, 저는 납득이 잘 안 가는데요. 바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내가 기업을 믿지 못하는데 주식을 왜 사는지, 그리고 주당 육천오백 원에서 사백 원을 빠지고 그러한 어, 마음이라고 한다라면 어, 기업을 믿을 만한 기업을 사셔야 되겠죠. 최근에 삼성전자를 한번 볼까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구만 육천팔백 원의 고점을 찍고 현재 오 개월째 바닥권 근방에서 있습니다. 이 기업은 망해가는 건가요? 아니면 이 기업을 못 믿는 건가요? 이오고의 구만 육천 원대보다 가격보다도 육천오백 원이라고 한다면 훨씬 적은, 어, 하락률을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는 이제 두 달 정도가, 어, 이렇게 두 달 조금 더 된 모습의 박스권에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여질 수 있고요. 얼마나 많이 국내의 투자자분들께서 조급해하고, 저는 분명히 뭔 장기적으로 보고, 그리고 시장에서 뇌피셜, 저도 다 들리는 이야기들입니다. 계약을 했다 안 했다 등등, 주식이 수십 년 했는데 그 정도의 소식 소문을 못 듣는다면 바보 천치죠.
하지만 저는 그런 걸 전혀 개의치 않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어, 이렇게 투자자분들께서는 회사에 한번 전화를 해보시거나 회사 그도 못 믿을 거라고 한다면 여러 마디 할 것 없이 다른 좋은 종목을 떠나는 것이 가장 좋지요. 굳이 그거를 들고 있으면서 회사를 못 믿고 부정적이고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요? 자기 선택의 의지로 인해서 종목을 선택을 했고 누군가에서 말을 듣고 샀으면 수익이 나게 되면 그 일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보내줄 것도 아니면서 그렇지 않습니까? 영상을 참조하던 전문가의 말을 듣던 스스로의 기업을 연구해서 했던 최종적인 것은 본인이 하고, 그러면 최 맨 처음 아, 이 종목은 장기적으로 내가 한 달 정도를 가져가야 되겠다. 아, 거기에의 생각과 부합이 돼서 움직이면 더 진행이 되는 거고, 그 생각과 다르게 진행이 된다라면 커트시키면 되는 것이죠. 굳이 그것을 이러쿵저러쿵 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어쨌건 오늘은 현재 삼 일째의 가격 조정이 나오고요. 오늘은 삼 일째 공매도는 대량으로 이십만 주씩 형성이 됐습니다. 오늘 또 이십만 주가 되고요. 평단가는 육천백사십사 원. 이제 오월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화요일, 오늘 아침이 되겠네요. 이 영상을 보실 것은 새벽녘이 이른 아침이 될 것이니까 오늘은 유월이 첫째 날에 유월의 시작이고요. 이 분기가 끝나는 달입니다. 어, 저도 이제 한 십여일 이 주 정도가 지났으니 회사와 한번 소식 전해 들어가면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혹시 들을 만한 이야기가 있는가 안부도 물을 겸해서 전화 한번 해볼까 하는 화요일입니다. 음, 오늘은 거래량이 백구십팔만 주, 많이 기대했던, 어, 송도에서의 인터내셔널 그래핀 코리아에서 팔명과 윤순길 교수의 기조연설이 있었고, 어, 한마디 한나의 기사가 없었죠. 제가 바람이 그랬던 거죠. 언론에서 좀 부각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여전히 한 번도 나오진 않았고, 어쨌든 기업은 저는 믿고 있습니다. 잘 진행되고 있으리라는 것을. 흔히 어떤 분들한테 이런 말을 전해드리고 싶어요. 삼성전자가 조금 전에 보셨지만 이런 내용들을, 이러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어, 이런 분한테, 이러한 상황에 어, 국일제지처럼 삼성전자도 이제는 뭔가 보여줄 때가 되지 않았느냐 하면서, 어, 세 발, 네 발 하면서 전화 한번 해보시죠. 이런 곳에. 그리고 반도체 연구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어, 얼씬도 못하게 할 것입니다. 사전 예약이 되지 않는 한.
음, 마찬가지입니다. 세계 최초의 비전사의 대면적 그래핀 국책과제로 선정을 해서 진행하고 있지요. 어, 그런 기업에 지금 상-, 비상장 기업이기도 하고요. 음, 그럼 첨단 소재에 이끄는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를 하고 있는, 어, 특허로 보호받고 있는 비전사 대면적의 그래핀입니다. 아, 그래서 좀 더 여유롭게 기다려 보시고, 어, 누가 계약을 했네 안 했네 또는 무슨 일이 있네 이런 거보다는 회사를 좀 더 믿으시고, 음, 그것이 가장 좋은 것이죠. 그런, 어, 기업에 투자를 하는 것은 기업을 믿고 투자를 해야 되니까, 어, 그런 이야기입니다. 어쨌건 저는 오래 걸릴 것 같지는 않은 생각이 들어갑니다. 아, 오늘 아침엔 오전 중에는 다시 한번 소통, 통화도 한번 해보면서, 어, 들을 만한 소식도 있는지 잘 진행되고 있는지, 아, 육 개월 동안 분명히 연구 업적에 대한 성과에 대한 것은 아무것도 나오지 않아요. 의심할 수도 있는 충분한 상황이기도 하고요. 걱정이 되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저 역시도 어느 정도 있기에 전화 한번 하고 다시 마음을 다잡고 용기를 내고 저점이라면 추매도 하고, 그렇게 진행을 여지껏 이 년째 이상을 해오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해나갈 생각입니다. 어, 어, 오늘은 기술적으로 육십일 선에 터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수급 상황을 보게 되면 이젠 어, 신용시장이 오 점 일공 조금 늘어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은 칠천칠백칠십육억입니다. 어, 외국인은 사 점 구일 십이만 육천 주 매도했었고 공매도는 이십만 주, 공매도는 이십만 주가 현재 삼 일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십칠 일 기준으로 공매도를 잔고를 보게 되면은요, 어, 현재 국일제지는 팔 위에 해당되고 이십칠 일자 기준입니다. 어, 공매도 잔고 수량은 육백사십, 어, 삼백육십사만 주. 어, 그리고 이것을 보게 되면은, 어, 공매도를 보게 되면 이십팔 일 날에, 에, 이십사만 칠천 주, 그리고 오월 삼십일일에 이십만 주. 따라서 공매도는, 어, 이제는 사백만 주에 육박을 합니다. 한 달 동안, 어, 공매도가 이백오십만 주가 늘어났지요. 아주 잘 진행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월달 오월 삼일 공매도가 되면서 외국인은 십조 원을 공매도를 졌다라고 기사에서 오늘 나왔죠. 네, 그러한 상황입니다. 어, 저는 외국인이라고 그래서 기관 투자가라고 그래서 보다 더 많은 정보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들지는 않습니다. 아, 시간을 두고 지켜보시고 확인해 보시는 방향으로 저는 구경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술적 어, 수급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일제지 사 일째 외국인은 매도하고 있고요. 이제 기대감에서 멀어졌다는 것이고, 여기에 부화내동하면서 이제는 손절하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 비중을 또 축소하시는 분도 있을 것이고, 어, 저, 시간이 흐르면서 진성주주들은 어, 이제 어느 정도 확고해질 것이고, 그리고 절대로 먼 여정에 있어서 장기적으로 가실 분들은 그렇게 전혀 많지 않습니다. 이것은 팩트이고 분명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라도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게 되죠. 따라서 어느 정도를 오르게 되면 전부 다, 다 익절하고 뭐하고 하게 됩니다. 대한민국 평균 보유물 것은 삼 일 또는 삼 개월이라고 할 적에 현재 일 년 이상 되신 분들도 답답하고 지루해 하실 것입니다. 죽을 맛일 수도 있습니다. 박스권에서 또는 하락에서 조금 오르더니 또 다시 이렇게 가격 조정을 보이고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장기적으로 투자를 한다는 것은 대단히 인내심이 요구하고 쉽지 않은 길입니다. 분봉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쿼드러플 네 번째 정도의 육천백 원을 지지를 받고, 어, 내일 화, 어, 오늘 화요일 이번 주에는 육천백 원을 잘 지지를 받을 것인가. 그리고 육천 원대에서는 최근 들어서 사월부터 대단히 강력하게 지탱하고 있는 상황이죠. 어, 그러면 내일 이번 주는 육천 원을 어, 또 하회할 건가. 그래서 여기에 전저점에 오천팔백 원까지를 갈 것인가. 여기가 일 단계 잘 지켜질 것인가. 아니면 육천 원에서 다시 하방 경직이 나올 것인가. 그도 아니라고 한다면 오천팔백 원에 될 것인가. 어, 주가가 어느 위치에 있건 개의치는 않습니다. 어, 주식이 이렇게 가격이 조정이 나오고 그렇다면 개인적으로는 어느 정도 열심히 생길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담아가면 그뿐입니다. 그리고 때를 기다리면 되는 것이죠. 어쨌건 현재의 이러한 여기에서 나오게 될지 시장에서 결정이 될 것이고요. 우리는 지켜보시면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공매도의 대차잔고 상황을 한번 보게 되면 오월 삼십일일에는 상환이 조금 더 많은 상황이네요. 사만 주 팔천사백 주가 대차잔고가 줄어든 모습. 따라서 현재로서는 대차잔고는 천만 사십오만 주 정도에서 대차잔고가 머물러 있는 상황이고요. 어, 대차잔고가 더 늘지 상환이 더 생길지는 지켜봐야 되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시간이 흐르면서 공매도들은 어려움에 처할 것이다 라는 믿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또 어느 한 분께서 공매도 오월 한 달을 가지고서 어, 패했다 이렇게 지난번에는 분명히 그러한 단가를 보여드렸지 않습니까? 현실의 팩트이죠. 오늘 주당 백칠십 원 정도 하락을 했습니다. 육천백 원이요. 어, 그러면 여기 확인해 보면 되겠죠. 어, 이 기간 동안의 공매도는 이백오십만 주 정도가 나왔고요. 그러면 평단가 어느 정도인지를 계산해 보면 평단가가 삼백 원 또 삼백 원 정도도 아는 이익을 이백오십만 주를 팔게 됐습니다. 앞으로 공매도를 터진다면 얼마 정도까지 더 칠까요? 육천 원에서 사백만 주를 삼백만 주를 쳐야 되나요? 그러면 뭐 하나 더 그 회사에서 어떤 의미 있는 것이 나오게 되면 조심스러워야 할 상황이 되겠죠. 그 많은 공매도를 더 많이 치면 칠수록 괜찮다 저는 생각이 됩니다. 시간이 흘러가게 되면 보이지 않는 수급이 고래들이 등장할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월 달에는요. 어, 오월봉이 됐으니까 이제 오월봉 한번을 보게 되면 이러한 모양의 월봉의 모습이네요. 네, 이게 파란색의 오월봉, 그러나 거래량이 대단히 현저하게 줄어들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아, 이것이 삼월봉, 사월봉, 오월봉. 그 고점은 대략 칠천 원 정도에서는 참 돌파하기 어려웠던 것이었다는 것이죠. 오월봉의 거래량은 현저히 줄어들었다는, 이것이 오월봉의 이 거래량이 죽은 그림인가요? 지금 월봉으로 보면 삼월봉의 끝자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월봉은 현저히 오천오백 원 아래에 있던 것이고요. 그러니 단기적으로 보시게 되면 힘든 상황이지만 주봉과 월봉을 보게 되면 여전히 건재하다. 유월 달에 한 달 이십 거래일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는 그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되지 말라는 법도 없죠. 이렇게 슝 말입니다. 어, 오월봉의 음봉을 감싸는 이와 같은 장대 월봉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죠. 어, 그 이유인즉슨 지난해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일경에 경에 연구 업적이 나오고 현재 육 개월 정도간 연구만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대할 만도 해보죠. 그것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때가 음, 기술도 한없이, 그리고 유월 초에 지난해 십이 인치 배치식 장비도 들여왔고 일 년간의 배치 십이 인치 배치 리지드한 부분에 음, 연구도 진행된 성과도 있을 것이고요. 어쨌든 현재 오월봉은 거래량이 적으면서 삼월봉, 사월봉에서 그렇게 위험한 월봉의 위치는 아니다라고 하는 것. 어, 주봉 한 번 더 보시게 되면 삼 주 동안은 이렇게 가격 조정이 주봉에 나와 있습니다. 십 주선의 모습에서 하회한 모습의 월 주봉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 어, 주봉의 모습, 오늘의 월요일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현재 이번 주는 아직 주봉으로서는 완성되지 않았죠. 지난주까지는 주봉이 십 주선 위에서 종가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직 십 주선을 꺾이려고 하는지 뭐 하는지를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 월봉은 어쨌건 월봉상으로는 전혀 나쁘지 않다는 것. 어, 유월, 새로운 유월을 기대하면서 또 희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월 마지막 그리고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 힘든 <laughs> 이 점 칠 퍼센트의 고통스러웠던 주주분들도 계실 텐데 조금 더 여유롭게 시장을 믿고 기업을 믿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